아무런 그런 콘티나 가이드도 받지 않았어요. 정말 불친절하게 그냥 말해보라고. 이게 게스트한테 할 말인지 전 잘 모르겠고 일이 대가로 뭘 사줄지 정말 궁금하네요.
이럴 수가. 진짜 이쁘다. 빨리 자랑해줘 이제. 그동안 뭘 써왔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서 아이폰으로 오게 되었는지 이런 걸 얘기해줘.
존댓말 안 되나?
아니 그냥 아무거나 해. 나한테 말하듯이 해.
나는 원래 갤럭시 유저였다가 어, 스무 살 되면서 수능 끝나고 이걸 처음으로 샀지.
갤럭시 에스 쓰리? 이게 뭐죠? 아이폰 식스에스인가요? 식스에스의 로즈 골드?
근데 이거 많이 썼어. 오래 썼어. 이거를 언제까지 썼더라? 이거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 사월까지 쓰고 그 이후에 이제 아이폰 팔 플러스로 넘어왔어. 원래 팔이랑 팔 플러스랑 뭐 쓸까 하다가 이게 내가 손이 좀 여자치고 큰 편이어서 좀 더 큰 걸 쓰고 싶어서 이제 이걸로 넘어왔는데 <laughs> 살 땐 몰랐는데 쓸, 쓰다 보니까 너무 큰 거야. 너무 크고 너무 무거운 거야.
음,
근데 유튜브 볼 땐 진짜 좋았어, 얘가.
확실히 큰 화면이 더 편하긴 하지, 유튜브 볼 때.
유-, 근데 유튜브 볼 때만 좋았어. 내가 아무리 손이 크다지만 그래서 아 진짜 내, 내가 이 정도로도 큰데 이제 일반 여자분들은 더 좀 쓰기 힘들겠다, 이 플러스 모델은. 그러니까 진짜 그냥 큰 걸 좋아하는 거 아니라면. 그래도 이때 약간 아이폰 팔 플러스가 아이폰 인물 모드 있잖아. 요게 처음 나왔을 때.
듀얼 카메라로.
어, 맞아. 그래서 이 인물 모드를 그 타겟으로 해서 이 플러스가 조금 차별화해서 나왔다고 했는데 사실 나 인물 모드 많이 쓰진 않았어.
음, 진짜 어플을 더 많이 쓰지.
왜냐면 여자들은 필터 카메라를 더 많이 쓰지. 그래서 이건 나 남 찍어줄 때 많이 썼었고, 근데 인물 모드 찍으면 진짜 카메라로 찍는 것처럼 나왔었어. 그러니까 나같이 카메라도 없고 이런 애들한테는 진짜 카메라처럼 찍는 사진을 찍을 때 좋았지. 그리고 예뻤어. 사실 지금도 이거 쓸 수 있는 건데 내 무력 때문에 이걸 넘어왔지.
물욕 때문에?
어, 그냥 무력 때문에 단순히 이거 다 더 쓸 수 있거든? 고장나지 않았어. 배터리 용량이 조금 적었고 그거밖에 없어. <laughs> 그리고 그냥 난 새 폰을 사고 싶었어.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산지 며칠 됐지? 이거 삼 일인가? 근데 이것도 그 그린을 살까 얘를 살까 블루를 살까 엄청 고민 많이 했는데, 블루는 처음에 블루 살라 했는데 용달 블루라고 해도 난 그렇게 색이 쨍하지 않을 줄 알았는데 너무 쨍한 거야. 그런 사진 같은 거 보니까. 그래서 일단 용달 블루는 건너뛰고 그린은 그 쌍무 색깔이라고도 하는데 그 쌍무, 어, 쌍무 예쁜데 너무 애매한 거야.
쌈무 그린.
약간 진한 것도 아니고 연한 것도 아니고 그 경계 느낌? 그래서 레드, 난 핏빛 레드를 싫어하거든. 그래서 근데 얘 보니까 약간 영상에서 보, 보, 봤을 때는 되게 다홍색 hot pink 약간 이런 느낌인 거야. 내가 빨간 폰을 써본 적도 없고 맨날 이렇게 연한 거를 썼어가지고 그래서 이걸 사게 됐지. 사전 예약을 해가지고 한 삼 일 만에 받았던 것 같아.
근데 생각보다 너무 예쁜 거야.
그렇네. 지금 봐도 그동안 항상 둥그런 아이폰들만 써다가 아마 각진 아이폰이 아이폰 사, 아이폰 오, 아이폰 사, 아이폰 오, 그리고 아이폰 오를 기반으로 하는 아이폰 에스이 일 세대까지가 각진 폰이고 그 다음 육부터는 전부 다 이렇게 둥그렇게 나왔어.
맞아, 맞아. 그게, 아, 그래. 그래서 이, 그 에스이 디자인이 기억이 나는데, 사실 난 그, 이거, 그, 이것 때문에 산 건 아니거든? 그냥 바꾸고 싶어서 바꾼 건데, 생각보다 이거를 집었을 때랑 이거를 집었을 때랑 느낌이 되게 많이 달라.
음.
얘를 집었을 때는 그러니까 약간 미끄러운 느낌?
둥그런 아이폰을 집었을 때의 느낌? 음.
응, 조금 흘러내릴 수도 있겠다.
음.
근데 얘는 여기서 잡아주니까 딱히 그런 느낌이 없고 그립감이 난 더 좋은 것 같아.
음.
근데 이거, 이 그립감이 더 좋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
음. 이게 뭐 그런 개인차지.
응, 그치. 아, 나는 이게 생각보다 무거울 줄 알았어. 왜냐면 카메라도 두 개 있고 요새 핸드폰들이 다 크게 나오잖아.
응.
그래서 이것도 엄청 무거웠어. 그래서 내가 이거 잘 때 얼굴에다 이렇게, 그러니까 잘 때 이렇게 영상 보잖아, 들고. 이거를 떨어뜨린, 떨어뜨렸을 때 진짜 나 코뼈가 부셔지는 줄 알았어. 이빨이 나가는 줄 알았어.
코뼈, 아이코.
진짜 얼굴이 아작나는 줄 알았어. 그 정도로 엄청 무거운데 이거 쓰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
말 엄청 잘한다. 유튜버세요?
아, 난 교사 지망생이니까 이 정도는 해야지.
아이고. 수업 시간이라도 하는 줄.
난 이거 딱 집었을 때 되게 가벼워서 놀랬어. 그리고 나는 사실 이 지문 인식에 더 익숙해져 있어가지고 이거가 조금 불편했어. 그 어, Face 아이디?
하긴 요즘 같은 코로나 시국에는 또 마스크 때문에.
어, 하필. 그러니까 아이폰 치고는 베젤이 되게 없는 편이잖아.
음.
근데 갤럭시가 베젤이 엄청 좁게 나오잖아.
음.
그래서 갤럭시 쓰셨던 사람들이 이걸로 넘어오면은 이 베젤이 너무 두껍다 라고들 하시잖아.
음.
근데 나는 베젤이 요만한 거에서 요만한 걸로 넘어왔기 때문에 생각보다 되게 눈이 탁 트이는 기분?
음.
근데 내 친구들 갤럭시 쓰는 거 보니까 베젤 거의 없더라고.
음.
그래서 갤럭시 썼던 사람들이 여기로 넘어오면 아 조금 베젤이 있다고 할 수도 있겠다. 근데 갤럭시 대신에 얘는 그러니까 얻을 수 있는 장점은 일단 색깔, 이 마감 처리가 너무 예쁘지 않아? 여기?
그런 것 같아. 그 약간 보고서는 그냥 simple, simple is the best? 별거 없는데 그 별거 없음이 예쁨?
개 예뻐.
그리고 이 눈치를 챘을지 못 챘을지 모르겠지만 그동안 아이폰들이 사과 로고가 살짝 위에 있었거든?
음.
그리고 요번에 십이도 이렇게 가운데, 십일도 가운데였는지 내가 지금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그동안 자기가 써오던 것들은 전부 다 살짝 위에 있었고 아이폰 글씨가 붙어 있는데 아이폰 글씨가 사라지면서 그냥 사과 로고가 가운데 온 거. 어, 모르겠어. 난 개인적으로는 이 디자인이 좀 더 심플한 것 같아. 아이폰은 이런 거 하나하나부터 되게 비율이나 이런 걸 신경을 많이 쓰는 회사니까.
그리고 나는 이 딱 색감이 너무, 그러니까 딱 따- 땄을 때 색깔이 너무 예뻐서 진짜 이거에 완전 반했어.
이게 다홍색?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오렌지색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빨간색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핑크색 같기도 하잖아.
당근 주스?
어, 맞아. 당근 주스 느낌.
약간 그 예전에 완전히 막 시뻘건 색의 그런 프로덕트 레드보다는 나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예쁜 것 같아. 난 처음에 이거 봤을 때 그냥 지금은 실제로 처음 보지만 그 인터넷으로 봤을 때 코랄 색깔? 근데 약간 지금 코랄도 아닌 것 같아.
코랄보다는 조금 더 채도가 높지.
어, 근데 이번에 그냥 애플 다른 색깔들도 그렇고 무슨 색인지 정의를 못 내리겠는데 그 색감이 이쁜 것 같아.
그리고 반응 속도가 되게 빨라진 것 같아. 이게 무슨 뭐 헤르츠라고 하나? 백이십 뭐 헤르츠?
그 얘기는 안 넣는 게 좋을 것 같아.
왜?
왜냐면 안 들어갔거든.
안 들어갔어?
어.
근데 난 요, 요거보다 훨씬 빠르던데? 이게 그냥 노화돼서 그런가?
약간 이게 배터리 성능도 떨어지고 옛날 에이피, 요즘 이거는 최신 에이피, 에이 십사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게 더 빠릿빠릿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 백이십 헤르츠는 안 들어갔어. 들어간다고 막 하다가 이번 세대 안 들어갔더라고.
그리고 나는 되게 마음에 들었던 게 이 배터리가 겁나 오래가.
음,
근데 진짜 한 1시간은 갖고 논 것 같거든, 집에서? 근데 지나보니까 한 오 퍼센트 달았나? 오, 육 퍼센트 달았나? 그 확, 확, 확실하진 않은데 되게 이거 물론 이게 배터리 효율이 떨어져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배터리가 진짜 오래가. 그리고 난 진짜 어이가 없었던 게 애플이 충전기 안 줬잖아.
음,
그래서 그, 그거를 환경보호, 탄소 절감 이러고 이런 이딴 식으로 포장을 하면서 그랬다는 게 물론 탄소 절감은 되겠지. 근데 그거를 그런 식으로 <laughs> 상술로 한다는 게 그거 그거 주기 싫다고 말을 하던가.
음.
그래서 심, 그리고 우리나라는 그, 그 케이블이 요거잖아. 요거를 대부분 쓰지 않아?
원래 여기서 이제 유에스비 타입 C로 넘어오던 참이었지. 어, 요걸로, 요걸로 슬슬 넘어오던 참이었지.
근데 케이블을 뭘 줬냐면 이렇게 된 걸 줬어.
어, 유에스비 타입 to Lightning을 줬을 거잖아.
이렇게. 어. 그리고 요걸 안 줬어. 이걸 안 줬어.
어,
이건 내가 아이패드 쓸 때 받았던 거였거든.
어,
이게 고속 충전이 되게 잘 돼.
어,
왜냐면 아이패드는 배터리 많이 먹으니까 고속 충전 안 하면은 거의 쓰면서, 그러니까 쓰면서 아이패드 쓰면서 충전을 해놓으면은 줄어드는 그런 일반 충전기로 하면은.
응, 응, 어.
그래서 얘로 고,
자, 이게 몇 와트지? 잠시만. 이게 십 와트네? 어.
그 이걸로 핸드폰 충전을 요, 요 충전을 하면 진짜 빨리 됐었거든.
음.
근데
원래 자기가 쓰던 아이폰 충전기가 오 와트일 거야. 그리고 이거는 십 와트고.
어, 나 그냥 충전기 여러 개 들고 다니기 싫어가지고 아이패드 때 받았던 걸 썼는데 얘로 이렇게 충전을 하니까 고속 충전이 안 되는 거야.
음, 음, 음.
왜 안 될까 했는데 알아보니까 그 이 이거랑 맞는 있잖아.
이거랑 이렇게 C타입. 아, 진짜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있었을까. 만약에 C타입을 더 상용화하고 싶었으면 여길 C타입을 만들었어야지. 여기는 그 육 핀으로, 육 핀으로 만들어 놓고.
이십 와트 이상의 고속 충전을 먹을 수 있어. 근데 애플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는 고속 충전기만 고속 충전이 먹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난 진짜 이거를
고속 충전을 하고 싶으면은 애플에서 어, 따로 사라 이거지.
그걸 사야 돼. 그 정품을.
어.
심지어 얘는 그 갤럭시는 조금 덜한 것 같아. 우리 엄마 게 갤럭시인데 아이폰은 아이폰 정품 충전기랑 정품 케이블이 없으면은, 그러니까 처음엔 되긴 돼.
음.
그리고 고속 충전이 안 되고 한 일주일 있으면 고장나. 아, 충전이 안 되고 이렇게 들, 이렇게 잡고 있어야 충전되는, 뭔지 알지?
음.
그래서 난 진짜 그게 너무 마음에 안 들어. 그치만 아이패드를 내가 너무 잘 쓰고 있고 수험생활 하는데 내가 이거 없으면 어떻게 했을까 싶을 정도로 너무 잘 쓰고 있어서, 내가 너무 잘 쓰고 있어서 이런 것도 다 문제 같은 것도 다 이렇게 풀고, 아니면 내가 다 들고 다녔어야 되는 거잖아, 이런 거. 뭐 이런 것도 이거랑 이거랑 연동되는 게 너무 좋았어.
음.
여기서 이렇게 스캔을 해서 답안지를 찍으면 여기로 에어드랍으로 바로 옮길 수 있는 것도 너무 좋았고, 그래서 내가 어 굿노트 굿노트 그래서 바로 이게 돼가지고 심지어 화질 깨짐도 없고 에어드랍 때문에 내가 진짜 삼성페이를 정말 쓰고 싶었는데 이건 애플페이가 안 되잖아.
어플이 굿노트인 거잖아? 굿, 음. 나도 굿노트라니까. 안 되지, 한국에서는?
그리고 내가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어서 어쩔 수 없이 아이폰을 샀지만, 근데 이건 진짜 양심이 없는 것 같아.
충전기를 안 넣어줬다.
어.
충전기를 안 넣어주고 심지어 아직 일반인들한테 보급도 되지 않은 유에스비 타입 C to 라이트닝을 넣어줬다.
어. 유튜브 영상을 보니까 내가 그 언박싱 영상에서도 비교를 해봤지만 얘가 들어있던 박스랑 얘가 들어있던 박스랑 비교를 해보니까 반이더라고, 반 차이더라고. 그래서 뭐 물류창고에 뭐 얘를 스무 개 넣을 거 얘는 사십 개 넣을 수 있고 얘 이백 개 넣을 걸 사백 개를 넣을 수 있다. 그래서 공, 물류창고 공간을 되게 효율적으로 활용하려고 그러는 거 아니냐. 근데 지네 이득일 거를 탄소 절감, 그 환경 절약, 환경 보호라는 그런 구실로 그렇게 한다는 게 난 조금 양심이 없는 것 같고 많이. 근데 그래도 살 사람은 사니까 이걸 사, 내놓은 거 아니겠어?
살 사람은 사니까 그냥 그대로 한 거지.
나처럼?
소녀의 마음에는 아무리 갤럭시가 성능이 좋아도 아이폰이다.
응, 맞아. 난 아직 난 소녀가 아니지만 <laughs> 이제 약간 어, 중녀? <laughs> 이십 대 중반? 아니 초반? 그래도 약간 근데 한국인 정서에 맞는 구동성? 앱 구동? 이런 거는 갤럭시가 더 맞는 것 같긴 해. 그리고 그 파일이 얘 굿노트가 아니면은 파일이 군, 그 파일 호환성이 갤럭시가 훨씬 좋아.
갤럭시는 자기 집이래. 자기가 뭔가 하고 싶은 걸 다 할 수 있고 막 뭐 막 이렇게 벽에다가 못질을 할 수도 있고.
얘는 숙소 느낌. 맞아, 맞아.
아이폰은 잘 차려진 호텔이래.
맞아, 맞아.
어메니티 막 이런 거 다 준비되어 있고 막 그런데 방 안에서 만약에 막 불을 피워서 막 뭔가 취사를 하려고 하면은 주인이 와서 굉장히 성을 내고 벽에 못질도 못하고.
맞아. 맞아. 어, 맞아.
그러니까 딱 굿노트?
맞아.
굿노트 이 환경 안에서 굉장히 쓸모 있고 에어드랍? 여기서 굉장히 쓸모 있는데 그것들이 윈도우나 아니면 다른 갤럭시나 아니면 뭐 엘지, 화웨이 이런 거에서는 일도 안 먹잖아. 근데 공식적으로 나온 건 없는데 이 라이트닝 케이블이 애플에 개런티를 줘야 된대. 그래서 아까 말했지만 막 짭 같은 거 쓰면 금방 고장나고 아니면 아이폰 자체에서 인식이 안 되고 이런다고 하잖아. 그래서 이거에 대한 인증을 받기 위한 개런티가 어마어마하대. 그래서 벨킨 제품들, 벨킨도 정품이라고 뜨거든?
어,
근데 벨킨 비싸잖아. 그래서 애플이 라이트닝으로 개런티 장사를 한다. 유에스비 타입 C로 넘어가면은 범용성은 좋아지지만 자기들이 추가적으로 마진이 줄어드니까 그래서 안 쓴다라는 설이 있고 공식적인 건 아니야. 나도 잘 모르겠어. 그리고 나머지 썰은 그냥 애플이 곤조? 이걸로 해도 그냥 어, 독자 규격으로 해도 산다?
사니까?
그리고 아마 사람들이 아이패드 프로 삼 세대에 유에스비 타입 C가 들어갔을 때 아, 이제 애플도 유에스비 타입 C 들어간다 라고 이렇게 다들 흥분을 했었잖아. 근데 십일 프로, 십이 막 전부 다 계속 라이트닝이지? 아마 애플은 유에스비 타입 C를 안 쓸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를 라이트닝을 없애고서는 이번에 관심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맥세이프라고 따로 나왔거든?
아, 뭔지 알아. 그 동그란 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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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선, 무선 충전도 되고 막 그런 기반으로 되는 거.
이렇게 탁 붙는 거 아니야?
애플이 요번에 맥세이프나 이런 걸 도입한 걸로 봐서 라이트닝 케이블을 아예 없앤 다음에 나중에 궁극적으로는 완전 무선 충전으로 넘어갈 생각이 아닌가 싶어.
아, 그럼 진짜 너무 하긴.
그냥 곤조를 부리는 것 같아. 유에스비 타입 C는 죽어도 도입하기 싫다 이거지.
아, 그리고 내가 영- 어디서 영상을 봤는데 내 영상 되게 많이 봤거든? 왜냐면 얘네가 이거를 안 쓰고 얘 C타입을 안 쓰고 얘를 쓴 게 그 C타입을 쓰면은 그 외장하드 연결하는 게 더 용이하다며.
음, 음.
근데 그렇게 하면 용량 장사를 못 하잖아, 얘네가.
아, 뭐 그, 그것도 있겠네. 그 가능성도 있겠네.
어, 그래서 용량을 더 큰 거를 쓰게 하기 위해서 용량 장사를 위해서 이거 한 얘기도 있더라고.
그렇네. 얘네 에스디 카드도 안 넣, 안 넣어주잖아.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어. 이 핸드폰 자체에서 골라야 돼. 프로는 돈이 없어. <laughs> 그리고 프로가 진짜 예쁘, 예뻤던 게 일단 카메라가 세 개인 건 난 별로라고 생각해. 왜냐면 카메라는 내가 오빠처럼 막 이렇게 전문적인 사진을 찍는 사람도 아니고 난 그냥 인스타 감성충이기 때문에 그 감성만 나오면 상관없어.
아, 그래? 응,
그리고 셀카는 어플로만 찍으니까.
응,
근데 여기가 그 무광도 예쁘긴 해. 근데 여기가 다 엄청난 유광이더라고.
응. 아, 프로가 그래?
어, 프로가 유광이고 일단 그, 그 무슨 블루인데? 무슨 어메이징 블루? 아, 맞아.
퍼시픽 블루.
퍼시픽.
어메이징 블루.
<laughs> 맞아. 그 블루가 너무 예뻤어.
나 그거 샀어.
아, 그거 주문했지?
다음 주에 배송 와.
아, 진짜?
아무튼.
그래서 여기가 되게 반짝반짝거리는데 난 그게 되게 예뻐 보이더라. 엄청 고급스러워 보였어. 아마 프로가 색깔이 화이트, 그, 그 뭐지?
골드?
어, 무슨, 무슨 골드? 그다음에 그 그래파이트인가?
어.
그러니까 이, 이걸 뭐라 하지? 스그? 스페이스 그레이?
이거는 실버긴 한데 스페이스 그레이도 있어.
스, 스페이스 그레이랑 비슷한데 그거랑 약간 차별하기 위해서 그래파이트라고 이름을 일부러 붙였다고 하더라고.
어, 어,
그리고 색감도 그게 더 어두운가 그래.
음,
그리고 내 친구랑 얘기를 해봤는데 자기는 여기 반짝거리는 게 너무 좋다는 거야. 그, 아, 반짝거리는 게 너무 싫다는 거야. 난 그게 좋거든, 유광이.
어.
근데 이건 사람마다 좀 다른 것 같아. 근데 내가 보기에는 되게 싸구려 반짝임이 아니라 좀 고급스러워 보이는 유광? 그 백화점에서 귀, 귀금속들 되게 반짝거리잖아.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
인터넷 평들 들어보니까 아이폰 십이 자체도 이쁘게 잘 나왔는데 뭔가 알 수 없게 프로가 더 고급스럽다?
그치.
라고 얘기들 하더라고.
그리고 이 카메라가 뭐 보니까 뭐 광각, 이게 광각인가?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뭐 광각이랑 메인 이렇게 있어.
그리고 여기가 하나 더 붙은 게 뭐지?
망원?
아, 맞아. 망원이라고 했어. 얘는 망원이 빼졌다고 하더라고.
음.
근데 화질 차이는 내가 이걸로 사진을 많이 안 찍어가서 잘 모르겠어. 내가 지금 막 놀러 다니고 그러진 않아가지고. 근데 일단 너무 예뻐. 그냥 정리, 마무리 정리를 하면은 이거를 사야 하는 이유를 꼽자면 하나만 일단 예뻐. 그게 최고야.
그치. 사실 예쁘면은 장땡이지.
어, 맞아.
마음이 끌려야지. 아무리 막 뭐 갤럭시니 화웨이니 좋다고 해도 안 끌리잖아.
맞아. 그리고 내가 막 아이티 덕후는 아니지만 되게 아이티 기기를 좋아하긴 해. 그러니까 이런 거 막 쓰겠지.
음.
그런 사람, 그 일반인 아이티를 좋아하는 일반인 입장으로서
적당히 라이트하게 좋아하는 일반인 입장에서.
내 무력을 정말 충실히 채워준 친구지.
채,
내가 이- 사실 이걸 사면서 아, 이게 고장나지 않았는데 내가 막 이거를 굳이 바꿀 이유가 있을까?
음.
내가 막 아이티 유튜버를 하는 것도 아니고.
음.
근데 어쩔 수 없었어. 너무 예뻤어. <laughs> 쓴 지도 오래됐고.
애플이 되게 그걸 잘 건드는 것 같아. 그 소비 심리?
그러니까.
그리고 한 번 아이폰을 쓴 사람들은 아이폰 밖을 못 나가는?
분명히 계속 써. 우리 엄마가 지금 오십팔 년생이신데 우리 엄마는 갤럭시를 쓰시는데 엄마도 이거를 되게 예뻐했어. 그리고 자기도 이런 거 아이폰으로 바꾸고 싶다고 얘기를 했었어. 그, 그, 그 얘기를 하면서 아, 너 엄마도 바꿔, 내가 바꿔줄게 그랬는데 아, 내가 이거 어떻게 쓰, 아이폰 어떻게 쓰냐고 어렵지 않겠냐고.
어르신들은 약간 새로운 거를, 왜냐면 지금 쓰고 있는 안드로이드 폰도 사실 어렵거든.
그러니까 어렵다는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 힘들어. 힘들어.
음.
맞아. 그렇기 때문에 아이폰은 약간 더 어르신들? 중장년층한테는 조금 더 다가가기 힘든 벽이 있는 거 아닌가. 근데 난 그냥 예뻐서 너무 좋아. 근데 이게 얼마나 갈지 잘 모르겠어. 이게 레드가 더 빨리 질린다는 말이 있더라고.
음. 하긴 이런 색깔들이 내가 예전에 갤럭시 에스텐?
응, 응.
에센셜 그거 생노란색 기억나?
어, 어, 어. 카나리아 옐로우?
어, 카나리아 옐로우 그거 샀는데 한 한 달 정도는 진짜 이뻐서 그냥 가만히 있다가도 그냥 보고 아 이쁘다 색감 좋아 막 이랬는데 한 달이 지나니까 어 시들해져가지고 막 색깔 덮을 수 있는 케이스 막 덮고 막 이랬거든.
어. 아,
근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근데 아직까지는 너무 예뻐. 그러니까 바라만 봐도 좋아. <laughs> 그리고 내가 투명 케이스를 샀는데 이도, 이대로는 진짜 내가 심장이 떨어서 못 들고 다니겠고 케이스를 이렇게 좀 껴도 좀 두꺼워졌긴 했지만 예뻐. 이 정도면 예쁜 거야.
음, 당연하지. 지금 이거 찍고 있는 폴드 투는 정말 흉기야.
근데 내 친구 저거 갖고 싶다고 하더라.
이거를 갖고 싶다고?
친구들이. 어.
요즘 엄청 싸졌어. 이거 미개봉으로 백오십만 원이면 사더라.
아, 그래?
아이폰 십이 프로가 백삼십만 원인데.
이건 좀 싼 거야. 두 개 만 원?
비싸 보이진 않아.
어.
근데 나는 그런, 그런 케이스가 더 좋아. 나 이거 아이폰 에스이에도
어차피 투명 케이스는 다 변색되니까.
이거 얼마게?
칠백 원?
일본에서 샀어.
삼만 원? 이만 원?
백 엔.
만 원? 아, 천 원.
백 엔. 천 원. 어.
근데 이건 천 원인데 왜 이건 삼만 원인 거야?
이거는 다이소에서 샀고 이거는 빅카메라에서 샀어.
아.
진짜 일본에서 케이스 장사하는 사람들은 진짜 돈 벌기 편하겠다.
그리고 내가 투명 케이스를 별로 안 좋아해, 사실은. 그러니까 안 좋아한다기보다는 질려서 안 좋아하는.
음.
그래서 항상 내가 얘 끼고 다닐 때도 막 색깔 있는 거, 뭐 보라색인, 보라색 아니면 꽃무늬 좀 가릴 수 있는 걸 들고 다녔거든? 근데 얘는 이 색깔을 도저히 숨길 수가 없는 거야.
숨기기 싫은 거야?
어, 숨기기가 싫은 거야. 나 이, 이거 쓴다. 이 색깔 쓴다. 예쁘지 않냐?
내가 아이폰 십이 오너다.
아직 오너까지는 아니야. 왜냐면 할부금 지불을 다 안 했기 때문에.
아니 근데 이거 원래 아 오너는 아니야. 그냥 약간 리스?
어, 약간 대출?
노예?
<laughs> 어, 노예.
어.
할, 핸드폰 할부금 노예지만?
근데 느낀 거지만 케이스를 껴도 이쁘다.
그치?
그냥 일체감이 좋네. 그냥 확실히 이 각져, 각지다 보니까 좀 카툭튀가 그렇게 심하지 않은데?
응. 어, 근데 난 되게 심하다고 느꼈어.
그래?
왜냐면,
하긴 이런 거 쓰다가 이런 거 쓰면은
근데 여기도 되게 느낌 좋다?
어? 여긴 뭔가 다른 처리가 되어 있네?
어, 다른 처리가 되어 있어.
아 이거 약간 십일 프로에서 느꼈던 그 유리다.
요,
아 카툭튀가 예전에 사람들이 처음에 이거, 이거 카툭튀 나왔을 때에도 막 사람들 경기를 일으켰잖아. 근데 내가 갤럭시들의 카툭튀를 보다가 이걸 보니까 안심해.
응.
어, 갤럭시 카툭튀가 요즘 미쳐가지고 되게 안심한 편이야 이거.
걔는 아예 여기가 다 튀어나오지 않았어?
어, 그냥 이렇게, 그냥 이렇게 서 있잖아.
그리고 요 색깔이랑 요 색깔이랑 오묘하게 또 다르다?
그러네. 이건 약간 차이점을 뒀네.
그리고 이게 평평해서 그런지 버튼 누르기가 더 좋아. 얘는 <laughs> 약간 얘도 그렇게 막 나쁘지 않은데 버튼 누르기 얘가 더 좋은 것 같아. 손, 손에 부담이 없다 해야 되나?
음, 개인차가 있으니까.
어. 그리고 각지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잘 깨질 것 같아. 여기 상처가 잘 날 것 같아.
음,
요렇게 떨어뜨렸을 때.
음.
그래서 앞으로 한 삼 년간은 써야 되지 않을까.
삼 년간은 애플의 노예다.
근데 솔직히 나도 삼성 쓰는 게 편할 것 같긴 할 것 같아. 이, 이것저것 꾸밀 수 있는 게 많잖아. 근데 이 그 꾸밀 수 없다는 단점조차 장점으로 만들어보자. 얘네가 애플만의 감성 이러면서 고딕체. 그게 진짜 똑똑한 거지. 알면서도 쓰- 나처럼 쓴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자발적으로 그런 마음을 들게끔 하게 하는 애플의 브랜드 파워겠지.
그러니까 만약에 고민하고 계시다면은 사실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아이폰 십일을 쓰고 계신 분은 얼마 바꾼 지 얼마 안 된 거잖아.
음, 음, 음.
솔직히 일반인 입장에서는 보통 핸드폰 이 년은 쓰지 않나? 그치? 뭐, 어.
보통 그냥 관심 없는 사람들은 그렇지.
일단 관심이 있는데도 이걸 한 삼 년 썼단 말이야. 이 년 반.
음,
그럼 굳이 바꿀 필요는 없는 것 같아. 내 생각에는.
음.
근데 나처럼 이렇게 배, 아이폰 팔이나 이게 다른? 이거, 어.
이런 클래식한 아이폰 디자인이었다면은,
클래식한 아이폰 디자인이었다면 조금 얘를 쓰면 새로운 느낌을 가질 수 있을 것 같고, 그냥 바꿀 때가 됐어. 이거 쓰신 분들은.
음.
물론 만족하고 쓰고 계시다면은 이거 계속 쓰셔도 되지만, 아, 너무 질렸다. 그리고 핸드폰 맛이 갔다 하면은 이, 이번에 바꾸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
이번 타이밍이 기기 변경의 타이밍이다.
완전 달라졌기 때문에. 어. 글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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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쓰신 분들한테는, 이 클래식한 걸 쓰신 분들한테는.
음,
근데 뭐 아이폰 십일이나, 그러니까 아이폰 십일을 쓰다가 이걸로 넘어오신 분은, 분들은 뭐가 크게 달라진 걸 모르실 거예요. 요거 빼고는 별로 차별화된 게 없어.
음, 음.
내가 보기에는. 근데 이거에선 많이 바뀌었지. 그리고 어.
일단 홈 버튼이 없어졌으니까.
근데 이게 좀 불편하긴 하다. 나 아직은.
아직까지는. 근데 엄청 뭐 준비해 왔어? 오늘 말 엄청 많이 한다.
아니, 평소에 말할 일이 없으니까. 고시생이 말할 일이 뭐가 있겠어.
지금 사십오 분째야.
아, 진짜? 너무 힘들다, 벌써.
대박이다. 수업 시간 한 번 한 것 같은데 지금?
선생님 되려면 이 정도 말바는 있어야지. 선생님 돼서 앞에서 아무 말도 못하고 어버버 하고 있으면 애들 수업을 듣겠니?
그 지금 사십오 분 동안 아무런 준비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카메라 들이댔는데 그걸 사십오 분 동안 그냥 말한 거잖아.
아무런 그런 콘티나 가이드도 받지 않았어요. 정말 불친절하게 그냥 말해보라고. 이게 게스트한테 할 말인지 전 잘 모르겠고 일이 대가로 뭘 사줄지 정말 궁금하네요.
이럴 수가.
<laughs> 많은 시청 바라고 많은 좋아요와 구독 해주세요. 물론 이건 제 거지만, 얘 거 아니지만 <laughs> 아무튼 고민하고 있다면 사라. 사도 괜찮다. 한 한 달은 기분 좋을 것 같아요. 그 할부금의 그 명세서가 날라오기 전까지는. 근데 십일 유저분들은 굳이? 라는 느낌. 일단 결론! 예쁘다.
결론 예쁘다.
어, 예쁘다.
그리고 웬만하면은 대리점, 아니 대리점이 아니라 그 애플 가로수길 가가지고 실물을 보고 사시는 게 좋지 않을까. 왜냐면 화면이랑 조금 달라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어, 색감이 어, 조금 더 진하고 채도가 더 높았어.
색감이 오묘하게 다르다. 음.
물론 예쁘지만 그래서 아, 아 이런 색깔일 거야 하고 화면만 보고 주문하시는 거랑 실제로 받아봤을 때랑 조금 다를 수도 있다. 그러니까 시간이 되신다면은 가로수길 가서 실물 보고 구매를 하시고,
음.
이거 안 주니까 이거 꼭 필요하신 분들은 좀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고,
음. 음.
응, 끝. 그, 뭐 괜찮다.
괜찮다.
한, 한 달은 기분 좋을 것 같다. 그 이유는 장담 못하겠다.
아. 아.
<laughs> 끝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정말 번창하시길 바라고요. 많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빠이빠이.